거침없는 발언 같은 게 되게 많이 화제가 됐는데. 알겠습니다.
삼각김밥 사 먹었으면 문제 될 거 없는 거죠. 참 후하네.
알겠습니다. 제가 뭘 저는 뭐 거침없는 발언 같은 게 되게 많이 화제가 됐는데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이제 임명이 됐습니다.
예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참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사실상 민주당 집권당 내에 적임자가 많습니다. 상임위에서 활동은 좀 했습니다만은 사실상 교육 분야 전문가는 아니죠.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서고 상당히 수준 높은 도덕성을 요구했는데 별로 어울리지가 않아요. 그래도 대통령께서 임명을 했는데 뭐 더 이상 말하지는 않겠습니다.
예, 국회는 지금 제일 화제가 되는 이슈가 있죠. 대정부 질의 장면인데요.
예.
시간을 잘못됐고 업종도 잘못됐고 술집도 있고 그래서 그걸 저는.
업무 관련성이 입증이 되면 되는 것입니다. 마치 심 의원님께서 국회 보직하고 계실 적에 주말에 쓰신 것과 똑같은 겁니다.
거의 뭐 태권도 겨루기인데요.
오늘 세게 붙었어요.
<laughs> 예, 벌써 붙었어요. 특히 청와대 업무 추진비 사용 내용이 아마 지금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뭐가 제일 잘못됐다고 보십니까? 그러면
그러니까 이 클린 카드를 가지고 요즘 대한민국 전부 24시간 편의점은 어디 가도 다 있는데 이자카야 그러고 뭐 맥주집 그러고 뭐 이러니까 말이 지금 되는 거예요.
뭐 예. 근데 여기서 핵심은 업무 관련성인 것 같습니다.
와인바가 아니고 24시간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사 먹었으면 문제 될 거 없는 거죠.
예. 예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예.
24시간 사실상 비상근무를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니까 청와대의 이런 특수적인 관계를 좀 이해해달라 이러면 되는데,
네. 네. 모나코 국왕 경호위에서 목욕하는데 인당 5,500원 지출됐다는 게 지금 문제가 된.
그래 전체 그래가지고 6만 5천인가 그래요.
예.
야, 이런 거 정도도 안 봐주냐 이런 건데 사우나는 아예 금지돼 있어요.
네. 모나코 국왕한테 청구했어야 되는 겁니까?
그 팀장이 그건 좀 유도리를 좀 왜?
우리 팀장 지금 듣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예. <laughs>